아, 또 무슨 일인데?
아, 그냥 조금 고민이 있어.
야, 얘기해봐. 내가 다 들어줄게.
아, 이거 지난번에 얘기했던 건데.
아, 너 그 남자친구 얘기구나. 야, 네 남자친구 좀 문제가 좀 있어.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되냐? 야, 아무리 남자들이 게임하거나 술 먹거나 할 때 멀티플레이어가 안 돼가지고 여자친구한테 연락을 잘 못한다고 해도, 아, 화장실 한번 갈 시간이 없겠어? 이 연락은 해줘야 돼. 원래 밖에 나가 있을 때 더 잘하는 게 그게 더 중요한 거거든. 근데 네 남자친구는 너무 연락을 안 하는 경향이 있어. 야, 이거 똑 부러지게 얘기해야 된다. 너 이거 나중에 너가 피해본다. 야, 남자친구 이거 진짜 큰 문제인데. 야, 대놓고 얘기해. 연락 안 하고 헤어지자고. 됐지? 고민 해결됐지?
아니, 그게 아니라.
그럼 아, 아, 너 이직 얘기구나. 네 회사 얘기. 야, 맞아. 니네 부장님도 문제가 있어. 야, 회사 생활을 잘하려면 부장님이 얼마나 잘 어, 부하 직원을 케어하냐 이게 문제인데, 야, 토요일 되면 등산 가자 그러고, 야, 일요일 되면 교회 가자 그러고, 야, 너는 그리고 불교 다니는데 어떻게 교회를 가냐고. 야, 니네 부장님 좀 문제 있는 거 아니냐? 야, 좀 고민해봐. 야, 똑같은 회사지만 그런 부장님 없는 좋은 회사가 많다니까. 야, 한번 잘 찾아봐. 알았지? 야, 됐지? 고민 해결됐지?
아니, 그 고민이 아니라.
아, 너 그 독립하는 게 문제구나. 야, 너 엄마랑 같이 산 지 몇 년 됐다 그랬지? 한 번도 나와서 살아본 적 없지? 야, 내가 지금 독립하고 있는데 나름 독립도 나름 매력이 있고 나름 좋은 점이 있더라고. 독립을 해본 사람이 더 어른이 될 수도 있어. 야, 안 해본 경험이면 한번 독립하는 것도 괜찮아. 야, 돈 문제 신경 쓰지 마. 요즘 직방 다방 해가지고 저렴하게 나온 매물들이 많거든. 야, 독립 잘 생각해봐라. 경험은 돈 주고 못 사는 거니까. 됐지? 고민 해결됐지?
아니, 그게 아니라. 아, 내 얘기 좀 들어봐.
아, 너 그거구나. 대학원 갈까 말까 하는 거. 야, 요즘에 학벌이 뭐가 중요하냐. 실력이 중요하지. 요즘에는 누구나 다 대학 가는 세상이라서 굳이 그 학원 뭐 가방끈 길 필요가 없어. 야, 대학원 그거 가지 마. 지금 하고 있는 일 충실하고 네 실력을 높이고 너의 레벨을 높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. 넌 잘할 수 있어. 됐지? 해결됐지?